시골에서 살면서 시를 쓰고 아주 행복한 분이세요. 근데 이분이 이제 그 다른 분 소개를 듣고 혈압이 높아서 저희 병원에 오신 거예요. 근데 와서 보니까 이분은 생활 습관이 참 나쁜 거죠. 시인이니까 밤에 글을 쓰고 낮에는 또 자고요. 그러다 보니까 밤에 글을 쓰면서 계속 뭔가를 먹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 살이 굉장히 많이 찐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살을 빼고 식이요법을 하고 운동을 하고요. 피를 맑게 함으로 해서 혈압약을 끊게 되었죠. 아주 날씬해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아주 행복한 케이스였습니다. 우리가 잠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많은 사람이 자는 시간이 똑같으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리 똑같은 시간에도 4시간을 자도요. 아침에 4시간 자는 거, 낮에 자는 거, 밤에 자는 거 다 달라요. 그래서 낮에는 4시간을 자도 자거나 몸이 맑지를 못하죠. 그래서 가장 잠을 좋은 시간은 밤 11시부터 새벽 3시까지 가장 좋아요. 그때 4시간을 자게 되면은 낮에 한 10시간 잔 것만큼 효과가 나타나고요. 또 10시간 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그 시간에 우리가 많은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성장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게 분비가 되기 때문에 아이들도 그 시간에 자지 않으면은 키가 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참 재밌는 것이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는 애들은 키가 다 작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밤을 새서 공부를 하니까 그 호르몬이나 시간이 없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성장 호르몬을 연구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애들 뼈를 찍어 보니까 성장 호르몬을 키가 크지 않은 애들이 이게 밤 시간에 놀거나 공부를 열심히 해서 밤 시간에 성장 호르몬이 나오질 않아서 뼈가 자라다가 이게 자라다가 뼈가 또 멈춰버리고 자라다가 멈춰버려서 뼈 속에 꼭 나이테 같은 모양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시간에 어떻게 잠을 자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노화 방지고 장수의 비결이에요.